안녕하세요. 돈버는세상 돈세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금투세 유예도 안하고 폐지도 안하고 있습니다. 어제 또 주식시장이 대다수 하락을 했습니다. 돈세영도 30년을 주식 투자를 했는데 얼마나 위기가 왔었습니까? 최근에 코로나 위기 때를 생각해요. 그때 정말 공포고 무서웠습니다. 3년 4년 연구 분석을 해서 2차전지가 온다고 LG화학을 투자했다가 코로나를 당하면서 34만원대 이득이 한 30% 나서요. 워낙 저는 바닥 매수를 하니까 매도를 하고 주식이 그때 또 하락은 했지만은 100만원을 쳤습니다. 안 사지더라고요. 매도하면 주식은 한번 매도하면 다시 매수하거나 매집하기가 너무 힘듭니다. 코로나 때보다도 어찌 보면 더 힘든 것 같아요. 그때는 짧았지 않습니까? 시간이 되게 짧았어요. 짧지만 고통이 심했고 무서웠고요. 지금 민주당이 하는 금투세 문제는 잔잔하게 오래가면서 서서히 우리를 말라 죽이고 있습니다. 우리가 끝까지 싸워야 되고요. 제가 LG전자 방송하고 금투세 이슈로 방송을 준비하겠습니다. 지금 우리는 목숨 걸고 금투세 막아야 돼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국가 발전을 위해서도 금투세를 막아야 되고요. 어찌 보면 종목 분석이 의미가 없을 수도 있어요. 근데 말입니다. 이 신기하게 LG전자가 이런 악재 속에서도 매우 강합니다. 외국인이 꽂힌 종목 LG전자 달린다. 돈세영이 3년 내내 LG전자가 달릴 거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저도 멘탈이 흔들거립니다. 금투세니 미국의 엔비디아가 하락을 하니 뭐 뭔 상관이 있습니까? LG전자만 집중하다 보면 이젠 시작이다. 그럴 수 있죠. 이젠 달리는 겁니다. 근데 실전 투자가들은, 개인 투자가들은 무서워요. 정말 저도 무섭습니다. 어제 손가락이 또 왔다 갔다 했어요. 정말 힘들더라고요. 코로나 때 결국엔 매도를 했지 않습니까? LG와. 정답은 없지만 LG전자 버틸 수만 있으면 버텨주기 바랍니다. 그래야 성공을 합니다. 나름대로 외국인이 왜 LG전자를 삼을까? 외국인이 왜 LG전자에 꽂혔고 왜 LG전자를 담을까? 이 생각을 해봤어요. 제가 정리를 해봤는데 LG전자 양호한 실적 아닙니까? 근데 실적이 지속성이 있어요. 유지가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신사업이 또 있어요. 여러 신사업이 있죠. 구독 서비스, 그리고 자율주행, 전장, 냉난방, 신사업이 너무 많아요. 근데 다 좋습니다. 그러니까 신사업이 좋다. 그리고 기업 가치가 싸요. 만약에 신사업이는 양호한 실적이 유지된다면 기업 가치를 제고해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외국인이 관심이 높아졌다. IT 업종 중에는 반도체주가 대장이에요. 엔비디아 때문에 반도체주가 하락하고 있지 않습니까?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반도체주가 갈 때 LG전자가 어떻게 됐습니까? 천대 받았죠. 반도체주가 힘들 때 LG전자가 실적 대비 저평가이기 때문에 관심이 LG전자로 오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증권사는 한 14만원 제시하더라고요. 갈 게 많죠. 저는 50만원 이야기를 하는데 어설픈 증권사도 14만원을 제시하고 있어요. LG전자 3분기 상회하는 실적. 3분기 실적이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LG전자 지속 가능한 실적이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일시적인 실적이 좋은 게 아니고 지속 가능한 게 평가를 다시 해줘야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 이유는 기업 간 거래 속에 있어요. B2B라고 하는데요. 기업 간 거래는 매우 안정적인 매출이 형성이 됩니다. 그리고 신성장 사업이 확대 중이고 사업 자체 내용이 미래 지향적이에요. AI가 들어간 게 핵심이라고 생각해요. AI 가전, AI 냉난방, AI가 세상을 변하게 시킬 거고 우리는 돈을 벌어야 되는데 돈이 뭡니까? 교체를 많이 하게 되는 거예요. AI 기능이 들어가서 교체 전환이 빨라지는 거예요. 애플의 새로운 스마트폰 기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이유는 뭡니까? 스마트폰에 AI가 들어가서 그래요. 그리고 4분기 중 기업 가치 제고를 계획을 발표한다. 이거 참 의미하는 게 있습니다. LG전자가 그동안 주주를 잘해줬습니까? 배당을 줬습니까? 그런데 이젠 우리 LG전자가 달라졌어요. 중간 배당도 주고, 돈세영 중간 배당 1,000만 원 넘게 받았어요. 너무 좋더라고요. 4분기 중 기업 가치 제고를 CEO가 직접 발표를 한답니다. 뭐래도 또 던져줄 거 아닙니까? 예로 배당을 더 많이 준다. 요구하는 자사주 매수 좀 해라. 자사주 한 1,000억 정도 상징성 있게 해라. 뭐 발표할 거 많죠. 아니면 배당을 더 많이 준다. 이런 거 하겠죠. 수급이 좋아져요. 주 LG가 30몇 프로를 갖고 있는데 2천억을 더 지분을 늘리기로 했어요. 이거 좋은 효과 아닙니까? 최근에 외국인 매수세가 무섭습니다. 아직 1위는 아닌데 6위입니다. 대한민국에서 6위로 외국인들이 매수해요. 지금 한 달 동안 2,580억을 매수했답니다. 일주일 기준은 외국인이 294억을 매수했다고 하고요. 그리고 개인은 저랑 비슷한 심정이죠. 다른 거는 빠지는데 오르니까 이익 조금 내고 매도하는 거예요. 저도 한 10% 정도 이익이 났습니다. 어느 정도 많이 갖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마음이 정말 흔들거려요. 그릇이 그만큼 작기 때문이에요. 주변을 보면 무섭지 않습니까? 금투세 들어온다. 그리고 남의 주식은 빠지고. 근데 LG전자는 좀 올라요. 이익이 났어요. 진짜 매도하고 싶습니다. 제가 그래요. 저도 이를 악물고 매도 안 하고 있어요. 제 경험으로는 매도 안 하는 게 맞다. 참아야 된다. 공포를 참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LG 에너지 솔루션 제가 추천했는데 여기도 한 2201억 정도 매수하고 있다고 하고, 중단타를 잘 치는 LG이노텍도 1586억 매수 중인가 봐요. 가장 강한 건 LG전자 같아요. 삼성전자, SK하이닉스, 현대차는 외국인이 매도 분위기예요. 하지만 LG전자는 16일 연속타로 매수 중입니다. 지금 보십시오. 저 이런 거 처음 봤어요. 연속타 하루도 안 빼놓고 사고 있어요. 비중은 씨를 말리고 날릴 수도 있죠. 얼마나 더 연속타를 칠진 모르겠지만 지금 분위기는 그래요. 현대차도 17만 주 매도했고요. 삼성전자도 어제 3일 연속 매도를 했죠. 다만 SK하이닉스는 어제 조금 매수했어요. 완전히 틀려요. 대한민국의 대형주 중 LG전자가 가장 강하고 외국인이 가장 좋아하고 있어요. 이게 무슨 의미를 둘까요? 외국인이 왜 매수할까요? 그 이유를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게 좋아요. 앞에 제가 설명했지 않습니까? LG전자를 외국인이 왜 살까? 생각을 할 필요가 있다. LG전자 기본적인 분석을 하겠습니다. PER이 9.81이에요. 내년에 더 좋기 때문에 내려갈 거고, PBR은 기본 가치인데 1배가 기준이 아닙니까? 근데 0.8배예요. 아직까지도 매우 기준도 안 되는 저평가예요. 성장도 하고 있는데 1배 기준 11만 7천원까지는 여유가 있어요. 배당 수익률은 아직 0.77%, 우선주는 1.73%. 배당이 증가를 했기 때문에 내년 배당은 여기서 2배가 날 수도 있어요. 증가를 할 거라고 예상해요. 지금 이 데이터는 작년 기준의 데이터예요. 그러니까 배당이 여기서 최소 30%는 더 늘어난다. 이런 주식을 제가 뭐라고 얘기했나요? 성장 배당주입니다. 독일에서 가전 전시회가 열렸어요. 여기에 핵심은 AI 혁신이에요. LG AI 허브 싱크온을 첫 공개를 했지 않습니까? 자연스러운 음성 대화가 지원이 되고 공감지능 새롭게 그려내는 AI 홈. 삼성과 LG가 AI 가전으로 정면 승부 중이에요. 이런 게 잘 만들어지면 가사노동 해방을 이끈다 생각하는 가전의 시대가 활짝 열렸고 핵심은 AI입니다. 실제 반도체주가 AI 수혜라고 지금 알고 있지 않습니까? 당연하죠. 반도체주. 최종 AI의 기기는 저는 가전이라고 생각합니다. AI 가전이 테마가 돼서 날아갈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악재도 있어요. 중국이 막 치고 올라오는데 우리가 방어를 해야 돼요. 삼성이 27조 9천, 1조 2천억을 벌었고요. LG전자가 24조 5,600억 아닙니까? 영업이익은 1조 8,600억이에요. 삼성전자를 영업이익을 능가했죠. 매출은 삼성전자가 더 많은데 LG전자가 영업이익을 능가한다는 것은 그만큼 고품격 프리미엄 시장에서 압도적으로 LG전자가 삼성전자를 이기고 있는 신호입니다. 벌써 오래됐어요. LG전자 가전은 LG, 명가 가전은 LG전자입니다. 메이디라는 이런 회사가 있고요. 하이얼, 하이센스 꽤 많이 치고 올라오죠. 하지만 이 데이터가 좀 잘못된 게 순수한 가전의 데이터가 아니에요. 합쳐진 거예요. 합쳐진 거예요. 다. 이건 총액 합쳐진 거고, 합쳐진 거 따지면 LG전자가 88조 정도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 상대가 아직 안 돼요. 전체적인 규모는 LG전자가 중국 업체를 압도적으로 이기고 있으니까 아직까지 그렇게 경계할 필요는 없습니다. 삼성, LG, AI 홈, 대전 300조 시장이라고 합니다. 300조 크죠? 선점 명운을 건다. 저도 AI 홈 이 가전에 있다고 생각해요. 이게 싱큐온인데 온 집안 가전과 기기를 이어주는 역할을 해요. 생성형 AI를 최초로 LG전자가 탑재를 했답니다. 그리고 LG전자는 스마트홈 플랫폼 기업 에놈을 인수했지 않습니까? 차근차근 LG전자가 삼성전자를 선도하고 있어요. 저는 항상 선도를 했지만 지금도 AI도 삼성을 이기고 선도한다고 봐요. LG전자 주간 차트를 보겠습니다. 이게 좋을 때도 있었는데 지속적인 하락을 하죠. 그리고 또 상승하는지 알았는데 또 하락을 하죠. 또 상승하는지 알았는데 이번에 이번 하락은 이거지 않습니까? 복합적인 악재가 들어간 거 아니에요? 이 하락은 복합적인 악재예요. 경기 침체, 대한민국의 금투세. LG전자 개별 종목으로 봤을 때 미국의 경기 침체가 뭔 상관이고 금투세가 LG전자와 뭔 상관입니까? LG전자는 안정적이게 성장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오래전부터 얘기한 게 LG전자는 외국인 매수세만 보면 된다. 외국인이 땡길 때 그때부터 LG전자는 큰 변화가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지금 신호가 왔어요. 많이 오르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요만큼 올랐어요. 요만큼 올랐어요. 외국인이 더 매수해서 뭐 이렇게 그려준다면 LG전자는 큰 변화가 있는 거예요. 물론 불안을 합니다. 금투세, 그리고 미국의 나스닥, 엔비디아 빠지는 거 개별 종목을 볼 때 상관이 없는 거예요. 한번 밀어붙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매우 힘들어요. 주식수를 지키기가 너무 힘들어요. 공포스러우니까. 근데 금투세 무시, 다 모든 악재를 무시하고 LG전자만 초집중했을 때는 LG전자는 14만원대까지는 충분히 단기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거예요. 증권사도 14만원 제시하지 않습니까? 용기를 가지고 주식수를 목숨 걸고 지키세요. 그리고 우리가 금투세 폐지 운동을 강하게 하면 됩니다. 좀 이따가 금투세 폐지 1인 시위 방송할 거예요. 저는 최선을 다할 겁니다. 그 이유는 LG전자를 지키려고 그러는 거예요. 돈세영 가족 여러분들, LG전자 가장 많이 갖고 있습니다. 저도 불안한데 우리 한번 끝까지 갑시다. 가봐야 돼요. 그리고 민주당 청사에 가서 시위를 하든지 끝까지 금투세 폐지는 이루어야 됩니다. 오늘도 희망찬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